이번 영상에서는 우울증과 장내 세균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이 관점에서 우울증을 개선할 수 있는 식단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장-뇌 축 이론이란 것이 있는데요. 뇌와 장은 양방향 통신 네트워크로 이렇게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서로 영향을 많이 주고받는다는 것이 주요 내용입니다. 실제 많은 연구 결과를 통해 장의 건강 상태가 뇌에 영향을 주고 그 반대 방향으로도 영향을 준다는 것이 밝혀지고 있죠. 쉽게 말해 내가 기분이 나쁘면 갑자기 아랫배 가스 차고 설사할 수도 있는 것이고, 반대로 변비가 심해지고 아랫배 가스가 차면 이유 없이 기분이 나쁘고 우울해지기도 한다는 것이죠. 뇌와 장은 어떤 경로로 연결되어 있을까요? 세 가지 경로를 통하는데요. 첫 번째는 뇌와 장은 미주신경이라는 신경계를 통해서 직접적으로 신호를 주고받습니다. 두 번째는 신경 전달 물질, 즉 세로토닌이나 가바 같은 물질들은 장에서 만들어지기도 하고 뇌에서도 만들어지는데요. 이 신경 물질들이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상호작용을 한다는 거죠. 세 번째는 면역계에서 염증 물질인 사이토카인을 통한 연결인데요. 즉 장에서 염증이 생겨서 이 염증 물질인 사이토카인이 만들어지면 이것이 피를 타고 뇌에 도착해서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좀 어렵죠? 사실 이 내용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신경계, 면역계, 내분비계 이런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뇌와 장이 서로 영향을 많이 주고받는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뭐냐? 장에 사는 세균들이 이 세 가지 경로 모두에 영향을 미쳐서 뇌 건강을 좌지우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즉, 장에서 다양한 유익균들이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으면 뇌도 건강해져서 기억력도 좋고 기분도 좋고 잠도 잘 자고 하는 반면에 장에서 유해균만 많이 활동하고 있다 그러면 뇌 건강도 안 좋아져서 기억력도 떨어지고 기분도 나쁘고 수면의 질도 좋지 못하다, 이런 것이죠. 보통 아침에 대변을 못 보면 하루 종일 기분이 나쁘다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게 그냥 단순히 기분 문제만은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뇌는 우리 몸을 총괄하는 주인이잖아요. 하지만 뇌를 조절하는 것은 장내 미생물이라서 실제로 우리 몸을 지배하는 주인은 장내 세균이다 라는 말까지 있어요. 조금 과장된 표현이긴 하지만 그 정도로 장내 세균들이 뇌에 많은 영향을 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떤 장내 미생물 조건이 뇌에 악영향을 줘서 우울증을 유발할까요? 첫 번째는 유해세균이 많을 때입니다. 대장균, 살모넬라, 칸디다 같은 이름 들어보셨죠? 장에 서식하는 대표적인 유해세균들인데요. 얘네는 좋은 물질이 아니라 독소를 분비하기 때문에 이 독소 때문에 장내에 염증을 유발하죠. 장 안에서 염증이 생기면 사이토카인이라는 염증 물질이 분비가 되고요. 이게 피를 타고 흘러가서 뇌 안으로 들어가서 뇌 신경세포의 염증을 일으켜서 우울증을 유발합니다. 결국 장내 유해 세균들은 변비, 설사, 복통, 가스, 냄새가 지독한 방귀만 만드는 게 아니라 뇌의 염증을 유발해서 우울증도 유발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두 번째는 유익균의 숫자가 부족할 때인데요. 유해균이 독소를 분비하는 반면에 유익균은 사람 몸에 꼭 필요한 좋은 물질들을 많이 만들어내요. 정신건강에 매우 중요한 비타민 비도 만들고요. 부티르산 같은 단쇄 지방산을 만드는데 이것들은 뇌의 염증을 낮춰줘서 우울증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직접 만들어내는 것은 아니지만 장에서 세로토닌이나 가바, 도파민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이 잘 만들어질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기도 하죠. 세 번째는 유익균의 종류가 적을 때인데요. 유익균의 숫자뿐 아니라 유익균의 종류도 많아야 해요. 유익균들은 우리 몸에 필요한 비타민 같은 유익한 물질을 만들어낸다고 했죠. 그런데 유익균들도 사람이 먹은 음식 중에서 소화가 안 된 찌꺼기를 자기가 먹어서 이런 유익한 물질을 만들어내는 건데요. 유익균들도 음식 취향이 있어서 유익균 종류마다 좋아하는 음식들이 다 달라요. 사람은 음식을 다양하게 먹잖아요. 그럼 그 다양한 음식들에 따라서 각자 세균들이 좋은 물질을 만들어내려면 세균들 종류도 다양해야겠죠. 즉 아무리 좋은 균이라고 해도 특정 세균의 숫자만 상대적으로 너무 많은 것보다는 비록 유익균마다 숫자는 적더라도 그 종류가 다양한 것이 훨씬 건강한 장 환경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이죠. 우울감이 자주 들고 장 건강도 문제가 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소화도 잘 안 되고 자꾸 아랫배 가스가 차고 방귀 냄새가 지독하고 대변을 봐도 시원치 않고 변비나 설사가 있는 분들 뭐부터 신경 써야겠어요? 이런 분들은 당연히 장 건강이 좋아져야 우울감도 개선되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 조상들도 알았기 때문에 동의보감 보면요, 우울증이나 조현병 같은 정신병 치료하는 한약들은 거의 대부분 위장을 치료하는 약들이었어요.
여튼 우울증이 있고 장 건강이 안 좋은 분들은 당연히 식단부터 신경을 써야겠죠. 크게 어려워할 것은 없습니다. 제가 조금 전 장에 유해 세균이 많을 때 우울증이 심해지고 반대로 유익균이 많아지면 우울증이 개선된다고 했죠. 그럼 유해 세균이 좋아하는 음식을 덜 먹고 유익균이 좋아하는 음식을 더 많이 먹으면 장에서 저절로 유익균이 더 많아질 수 있겠죠? 많은 분들이 그냥 유산균을 많이 먹으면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유산균은 먹는다고 해서 걔네가 장에 정착하진 않아요. 먹으면 잠깐 며칠간 장에서 좋은 일을 했다가 한 이, 삼 주 지나면 완전히 소멸됩니다. 장에서 일하는 정직원이 아니라 그냥 단기간 알바생 같은 얘들이라고요. 그러니까 계속 먹어줘야 효과가 있고 중단하면 다시 효과 없어지는 거잖아요. 유산균 드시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게 내 장에 이미 살고 있는 유익균들한테 좋은 먹이를 공급을 해서 걔네가 더 튼튼하고 다양해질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란 말이죠. 자, 그럼 유익균들이 좋아하는 게 뭐냐? 식이섬유죠. 장내 유익균들이 좋아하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들로 만들어진 식단을 맥 식단이라고 하는데요. 녹색 채소, 해조류, 통곡물, 과일 껍질, 견과류, 뿌리채소, 버섯 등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런 식이섬유를 종류별로 다양하게 드셔줘야 한다는 건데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유익균들도 자기 취향 따라서 좋아하는 음식이 다양하다고요. 그러니까 같은 식이섬유라고 해도 차전자피 같은 단일 식이섬유만 드실 게 아니라 다양하게 맥 식단을 섭취하셔서 장내 유익균의 다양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낫또나 그릭 요거트, 김치 같은 자연 발효 식품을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다만 일부 장이 너무 약한 분들은 섬유질을 갑자기 늘리면 더 악화될 수 있으니까 삶은 채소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양을 늘려가는 게 좋습니다. 반대로 유해균이 좋아하는 음식은 뭘까요? 장내 유해세균은 섬유질을 잘 소화시키지 못하고요. 대신 과당, 설탕 같은 당분을 훨씬 더 좋아합니다. 그리고 밀가루 같은 정제 탄수화물도 좋아하죠. 그래서 달달한 음료, 과자, 빵, 라면, 과일 주스, 초콜릿 이런 거 드시면 안 되는 거죠. 수크랄로스나 아스파탐 같은 인공 감미료도 먹이로 삼는데요. 그래서 제로콜라 같은 거 드시면 안 돼요. 햄이나 소세지 같은 가공육, 마가린이나 쇼트닝 같은 트랜스 지방 역시 장내 유해 세균을 증가시킵니다. 간편조리식품 같은 초가공식품들은 대부분 섬유질은 거의 없고 당분, 정제 탄수화물, 트랜스지방 투성이죠. 당연히 우울증 유발 식품들이겠죠.
자, 이번 우울증 마지막 영상은 장 건강과 관련해서 다뤄봤습니다. 우울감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